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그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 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로 세관에 앉아 있는 세리, 레위, 마태를 부릅니다. 우리는 늘상 보는 장면이기에 아, 예수께서 그냥 제자를 부르시는 기사인가 보다 하고 보겠지만 당사자인 세리 마태 입장에서는 매우 특별한 순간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주위에 사람이 없어서 세리 마태를 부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 주위에는 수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3절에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예수님은 어디 이동만 하셔도 사람들이 때로 몰려왔습니다. 늘 그 무리와 군중에 치여 사셨던 분이시죠. 따라서 자신이 손만 내밀어도 그 손 잡고 싶어 안달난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예수님이 그들을 가르치셨다라고 하죠. 따라서 그들은 완전 무식했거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었을 겁니다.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 주위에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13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그곳에서는 제자를 부르시지 않으셨죠. 14절을 보시면 장소가 조금 바뀝니다. 아마도 갈릴리 경계로 보이는데요. 14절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세관에 앉아 일하고 있던 세리 하나를 부르신 겁니다. 잘 보시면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일하고 있던 그에게 찾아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주위에 있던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서는 제자를 삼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저 세리 일이나 하고 있던 자에게 찾아오셔서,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를 보시고 말씀하시며 따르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절대로 아무나 아무에게나 제자로 따르라고 하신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세리라도 쓰겠다 하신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는 왜 그를 선택하셨는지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선택이 일반적 선택이거나 흔한 선택이 아니라 매우 목적 있는 특별한 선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있고 또 역사의 시간을 지나왔기에 아는 것이지만 이 사람 세리 마태는 예수님 이야기를 복음서로 남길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마태는 몰랐겠지만 예수님은 아셨을 겁니다. 제자로 그를 부르시면서 동시에 신약 성경에 들어갈 첫 성경의 저자로서도 예수님 입장에서는 세리 마태를 부르신 것입니다.
마태는 자신을 향한 미래적 사건에 대해서는 당연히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을 향한 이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마태 파티를 열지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바로 모시고 자기와 같은 속칭 죄인이라는 이들도 함께 다 초대합니다. 자신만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만나 뵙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자, 15절을 보시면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아멘. 세리 마태는 모두 함께 모여 예수님과 즐거운 기쁨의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사람의 이름이 마태라고는 나오지 않죠. 뭐라고만 나오냐면 레위라고만 나옵니다. 뜻이 연합이지요. 레위, 연합이라는 이름답게 예수님과 연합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결혼식 비유가 나오죠. 왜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예수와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가? 그럴 때 등장하는 비유가 결혼식 비유입니다. 결혼식은 신랑과 신부가 연합하는 사건이죠. 둘이 하나가 되고 한 몸을 이루는 사건이 바로 결혼식입니다. 세리 레위가 예수님과 파티를 열면서 영적으로 그 이름처럼 연합하는 장면인 거죠. 그런데 이런 모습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못마땅해 합니다. 어떻게 죄인들과 당신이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부정한 자들과 당신은 함께 다닙니까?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냄새나고 부정하다 여겨지는 이들을 구원하고 사망이란 질병에 걸려있는 저들을 치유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온전히 연합하여 죄인인 우리의 죄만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를 의인되게, 죄 없는 자 되게만 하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한 몸 되고 연합하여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죄만 용서받아 자유인이 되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신부로 삼으시며 함께 영원히 살아가자고 우리에게 청혼하여 주신 것입니다.
신부 자격이 없건만, 깨끗하지도 않고 아름답지도 않건만 이 모든 것들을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 죄를 다 씻기시고 의의 옷으로 입혀주시고 당신의 것들로 우리를 단장하여 주시더니 연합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것입니다. 과거를 다 청산시켜 주시고 낡은 옷이 아니라, 낡은 가죽 부대가 아니라 새로운 생베 조각으로 옷 입혀주시고 새 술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기쁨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옛것은 다 지나고 새 것이 된 것이지요. 그러나 옛것에 매여 있고 낡은 옷, 낡은 가죽 부대에 매여 있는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죄인인 줄을 모르고 자신들이 정작 병든 자임을 모르고 쫓아다니며 예수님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구전율법을 가지고 자신들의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죠. 율법 자체이신 그분에게 자신들의 율법으로 정죄합니다. 인간의 기준을 가지고 참 기준이고 진리 자체이신 그분을 판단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분 앞에서 당신이 안식일을 지켰네 안 지켰네 하며 정죄합니다. 이토록 영적 눈이 어둡습니다. 이토록 영적으로 무지하고 둔하고 완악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까지 쫓아다니며 예수님을 정죄하죠. 마지막 정죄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자신들이 심판자가 되어 죽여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 본인들이 자기들 죄로 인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할 죄인들인데 그것은 전혀 모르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라고 어찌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주이신 것을 어찌 알았습니까? 웬 은혜인지 웬 긍휼인지 지나가고 지나쳐도 되시는데도 우리 삶의 세관의 자리로 찾아오셔서 세상 일에 그렇게 열중하던 우리 이름 부르셔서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죠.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수많은 무리와 사람들이 저기 저 밖에 엄청나게 많이 있지만 왜 우리 개인에게 찾아오셨는지, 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제자로 부르셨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왜 저입니까? 저보다 잘나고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데 왜 저입니까? 질문을 드려보지만 주님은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저를 지그치 바라보시며 아들아, 너를 사랑한단다. 굳이 이유라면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사랑하셔서 그러셨다는데 무슨 말을 우리가 더 하겠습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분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죄로부터, 인생의 수고로부터 우리를 안식하게 하셨죠. 당신과 참 연합하게 하셨죠. 우리를 사망과 죽음의 질병에서 완전히 치유해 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바라며 기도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세리 마태를 향한 예수님의 계획. 마태야, 네가 내 이야기를 쓸 거야. 마태야, 지금부터 함께하는 나와의 이 모든 시간들이 너를 통해 세상에 남겨지게 될 거야. 너의 쓰는 글이 복음서가 될 거고 그들에게 간증이 될 거야. 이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모든 시간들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야기가 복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계획을, 앞으로의 모든 시간들을 다 예측하고 알지는 못하지만 그 모든 계획을 갖고 계신 주님께서 우리의 세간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또 그분 앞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